김병만에 대한 이야기로 인터넷이 뜨겁습니다. 김병만의 전처딸 A씨가 김병만에게 혼외자가 있다며 친자 확인 소송을 내면서 시작된 일인데요. A씨는 서울가정법원에 김병만을 상대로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 소송을 냈습니다. A씨는 김병만이 자신의 어머니 B씨와 혼인관계 유지 기간에 다른 여성과의 사이에서 아이를 얻었다며 상속 등 이해관계가 있어 김병만의 친생자인지를 명확히 확정할 필요가 있다. 유전자 검사 명령을 내려달라고 요청한 것이죠. 사실 이 A씨는 김병만의 친딸이 아닌데요. 김병만이 이천십 년 B씨와 혼인신고를 하면서 B씨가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 A씨를 친양자로 입양해서 재산권을 두고 소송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김병만과 B씨는 별거했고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이혼 소송을 시작했죠. 이천이십삼 년 이혼이 확정됐지만 김병만이 B씨와 결혼 당시 친양자로 입양했던 A씨와의 법적 관계는 유지되고 있는데요. 앞서 김병만은 A씨에 대한 파양 소송을 두 번 냈지만 기각돼 오늘 선고가 진행됩니다. 오늘 파양 선고가 나와 파양이 확정되면 A씨의 상속 자격에도 변화가 생기는데요. 김병만 측은 이 결과에 대해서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혼외자 논란은 어떻게 된 걸까요? 김병만이 전처와 혼인 파탄에 이른 이후 올 가을 결혼을 할 예비 신부와 사이에서 아이 둘을 낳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김병만의 아이가 맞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한 건 김병만의 친딸도 아니고 이혼한 전처와 남자 사이에서 낳은 딸이 김병만의 재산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 도의적으로 어긋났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김병만은 이미 제주도로 이주해 새로운 신혼살림을 꾸린 상태입니다. 현지의 체험형 테마 카페 병만랜드를 개업했으며 자신의 유튜브 채널 떴다 김반장을 통해 제주도에서 보내는 일상을 공개하고 있죠. 재혼 소식을 전한 후 티비조선 예능 조선의 사랑꾼 출연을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김병만의 결혼과 이혼에는 무서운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김병만의 이혼 소식이 처음 알려진 것은 작년 십일월인데 그가 이혼 소송 절차를 마무리했다는 내용이 보도되자 김병만 측은 별거 기간이 십 년이 넘었다며 이혼 소송을 하긴 했지만 잘 마무리돼 서로 응원하는 사이로 남게 됐다고 말했죠. 김병만은 이천십일 년에 칠 세 연상의 여자친구와 혼인신고를 해 부부가 됐는데 아내 A씨에게는 전 남편과 사이에서 낳은 딸이 한 명 있었으니 여기까지는 평범한 이혼으로 보였는데요. 문제는 십일월 십이일 김병만의 전처 A씨가 인터뷰를 통해 방송에서 김병만이 밝힌 주장을 조목조목 반박하면서 시작된 것입니다. 심지어 김병만이 결혼 기간 동안 상습 폭행을 저질러 현재 폭행 혐의로 검찰에 송치된 상태라는 얘기까지 한 것인데요. 이혼은 이천이십 년에 이루어졌는데 김병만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A씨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위조 사문서 행사 등의 혐의로 고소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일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이 나왔다고 단독 보도했죠. 또 A씨가 김병만을 상습폭행, 가정폭력 등의 혐의로 고소했다고 알렸는데요.
해당 보도가 나오자 김병만 측은 전처 폭행 혐의는 불기소로 끝난 일이라며 전처가 주장한 폭행 날짜에 김병만은 해외 체류 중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 하나의 사건을 두고 A씨 측은 사건이 검찰로 송치됐다고 밝혔고 김병만 측은 불기소로 끝난 일이라고 반박했죠. 과거에는 경찰이 수사를 마친 뒤 검찰에 사건을 송치하는 과정에서 기소 의견 내지는 불기소 의견을 정했는데요. 불기소 의견 송치의 경우 경찰 수사 결과는 무혐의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경찰이 수사 종결권을 가진 현재 상황에선 무혐의로 수사 결과가 나오면 불기소 의견으로 검찰의 사건을 송치하지 않고 경찰 단계에서 수사를 종결합니다. 따라서 A씨 측 주장처럼 검찰의 사건이 송치됐다면 무혐의가 아닌 기소 의견이라는 의미인데요. 경찰 수사 결과는 무혐의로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럼에도 경찰이 사건을 종결하지 않고 검찰의 사건을 송치한 이유는 가정폭력처벌법 제칠 조 때문인데, 이 조항은 사법경찰관은 가정폭력범죄를 신속히 수사하여 사건을 검사에게 송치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죠. 경찰 수사종결권에서 가정폭력범죄는 예외로 규정돼 있는 셈이기 때문이었습니다. A씨는 인터뷰에서 상습적으로 맞았다. 너무 맞다 보니까 당시엔 심각성을 몰랐다. 딸도 제가 맞는 장면을 네 차례 본 적이 있다. 라며 사실 잘할 때는 공주, 왕비처럼 잘해줬다. 그래서 그 시간만 지나가면 또 괜찮다고 제가 생각했던 것 같다. 그게 지나면 너무나도 잔인하게 폭행했다. 라고 당시 고통을 호소하기도 했는데요. 반면 김병만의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통해 이혼 판결이 난 이후 성인인 딸을 파양하는 조건으로 삼십억 원을 요구하며 딸을 여전히 김병만 씨 호적에 올려두고 있다고 밝히며 이혼 소송으로 재산 분할이 결정됐지만 김병만이 정글의 법칙, 생존왕 등주로 몸을 내던지는 예능을 하며 어렵게 번 출연료를 전처 A씨가 관리해 김병만이 돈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고 주장했는데요. 또 A씨가 김병만 앞으로 생명보험을 수십 개 들어놓은 사실을 이혼 소송 중에 알게 돼 김병만이 충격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런 진흙탕 싸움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제가 김병만이었다면 정말 무서울 것 같은데요. 김병만과 전처는 부부의 연을 맺은 지 약 일 년 만인 이천십이 년부터 십 년간 별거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김병만은 당시를 회상하며 결혼식 사회 부탁을 많이 받았는데 정말 힘들었다며 남의 행복을 축복하러 가는 자리인데 정작 내가 행복하지 않았으니까 너무 어렵더라고. 이제까지 방송도 코미디언답게 하지 못했는데 내 속은 슬프고 불행한데 행복한 척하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도 하죠. 긴 별거를 외부에 알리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는 무명부터 시작해 열심히 꿈을 갖고 달려온 게 무너질까봐 한순간에 상처받아 무너질까봐 두려웠다며 서로 갈 길을 가야 하는데 끈은 끊어지지 않고 정리가 안 되니까 계속 체한 몸으로 달려왔고 이혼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데요. 합의가 안 되니까 법의 힘을 빌린 것이었죠. 특히나 김병만이 무명으로 오랜 시간 힘든 세월을 보냈다는 건 익히 알려져 있는데요. 가난과 작은 키, 무대 공포증까지 있던 김병만은 빛을 보기 힘든 지망생이었습니다. 개그맨 공채 시험을 일곱 번 낙방했으며 방송연예학과 실기시험에 아홉 차례나 떨어졌죠. 무대 공포증 또한 그를 지속적으로 따라다녀 혹독한 무명 시절을 겪게 만드는 원인이 됐습니다. 치열한 노력으로 단점을 고쳐나갔지만 작은 키는 그의 앞길을 가로막는 높은 장애물이었는데요. 운동이 좋아 해병대를 지원했지만 키 때문에 면제됐고 연기학원에서는 실력은 되지만 키가 너무 작다라는 말을 듣는 게 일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그 콘서트 달인을 통해 이 자리까지 올라왔으니 혹시나 모를 구설수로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게 무서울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무서운 건 전부인이 수익자는 자신과 딸으로 정해놓고 김병만의 생명보험을 수십 개 든 것인데요. 전처가 김병만 명의로 가입한 보험이 스물네 개고 대부분이 사망보험이었고 재테크보험, 연금보험이 섞여 있지만 이 역시 종신보험에 가까워 사망보험으로 판단된다고 합니다. 이름만 다를 뿐이지 피보험자가 사망하면 수익자나 상속자에게 보험금이 가는 구조라 사망보험과 별반 다를 바 없다고 하죠. 해당 보험의 수익자는 대부분 전처였으며 일부는 전처의 친딸이자 김병만의 양녀였다는데요. 반면 전처 명의로 된 보험의 수익자는 김병만이 아니었죠. 김병만은 이혼 소송 전까지 보험 가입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기에 충격을 받는 게 당연했는데요. 이혼 소송 당시에도 김병만은 해외 험난한 지역에서 촬영하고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누군가가 내 죽음을 기다리고 있다는 걸 생각해 볼 때 그런 오지에 가는 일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김병만이 오랜 시간 아픔을 감추고 대중 앞에 웃음을 주기 위해 나섰던 만큼 이혼 소송이 잘 마무리되어 이제는 그가 행복한 가정을 꾸리길 바랍니다. 김병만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